예, 안녕하세요. 우주부입니다. 오늘 그 인기관리 차원에서 그 한국인들이 이 경마라는 도박을 못하는 결정적인 원인 두 가지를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경마라는 도박에 한해서 말하는 겁니다. 부산인, 전남인, 대구인 참 못하거든요. 근데 뭐 고집이 세서 그렇다, 남의 말을 안 듣는다. 남의 말을 들어도 뒤지는 것 같아. 고집이 세서도 뒤지지만 남의 말을 뒤지, 들어서도 뒤져. 맨날 끝나고 나면 맨날 눈, 코, 귀, 입, 혀 썰려. 거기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정확한 팩트를 알려주면은 이게 제가 어, 좀 그 <clears throat> 딜레마인데, 이걸 알려주면은 제 주로진법으로는 좀 안 좋아요. 왜, 왜, 왜냐하면은 그 사람들이 몰라야 좋은데, 몰라야 좋은 건데 내가 한번 알려줄게요. 그게 크게 두 가지인데, 예, 청나라하고 그 영국하고 한번 붙은 적이 있죠. 아편전쟁 때. 뭐 결과는 다 아시죠. 예, 청나라 개썰렸습니다. 아주 개개 썰렸죠. 눈, 코, 귀, 입, 혀 모두 썰렸습니다. 그때 그 이유가 황비홍 총 맞아 죽어요. 금강불개 소림사로 마음을 단련하고 옷만 입어도 총알이 뚫을 수 없다. 엠육십 맞아 죽어요. 국가를 위해서라면 총 맞아 죽어도 좋아요. 그냥 총 맞아 죽어요. 씩씩한 청나라 군대가 될 거야. 총 맞아 죽어요. 그냥 총 맞아 죽어요. 이게 어, 한국인들의 경마하고 되게 비슷한데, 어, 분명히 영국이 이기잖아요. 다시 봐도 영국이 이기죠. 언뜻 봐도 영국이 이기고, 자세히 보면 더 이기고. 요것 때문에 그래요. 예, 토테미즘하고 샤머니즘, 그러니까 본인들이 알고 있는 그 경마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경마관이 삼사십 년, 오십 년 동안 토테미즘과 샤머니즘에 빠져 있어요. 제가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토테미즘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면은요, 기수 등자, 기수, 기수, 이건 마치 황비홍 토테미즘이에요. 기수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기수를 알면은 경마를 잘한다. 어, 그럼 현역 예상가 중에서 기수 출신이 제일 잘하겠네요.
너의 눈, 코, 귀, 입 썰리고 그냥 썰려요. 토테미즘이에요. 토테미즘. 물론 이제 여기에 가치를 두시는 분들이 좀 불쾌할 겁니다. 근데 저는 팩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황비용을 우선시하는 건데 총 맞아 죽어요. 그 다음에 조교사, 조교를 잘해야 된다. 조교, 아, 조교, 조교는 원래 당연히 하는 건데. 그럼 조교사가 랭킹 일 위겠네요. 우리 그 김영관 형이 랭킹 일 위겠네. 실제 경마하면. 너의 눈, 코, 귀, 입, 혀 모두 다 썰려요. 이게 팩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 비중을 둔 사람들은, 이걸로 약을 팔았던 사람들은 모멸감을 느끼죠. 불쾌할 겁니다. 그다음에 수의사, 질병, 마필의 질병 유무. 그럼 수의사가 랭킹 일 위겠네요. 근데 수의사도 썰리죠. 실제 경마에서는. 그다음에 기록 데이터 통계를 알면은, 기록 데이터 통계를 제대로 알면, 그러면은 기록 데이터 통계에 있는 분들이 경마 잘하겠네요. 썰릴 것 같은데? 많이 썰리죠. 마필 예시장 윤승 상태를, 마필 예시장 윤승, 그럼 관련이 제일 잘한다는 건데, 마필 관련이. 마필 컨디션을 보면, 마필의 컨디션, 컨디션. 그러니까 관리사들이 제일 잘할 거라고. 관리사가 랭킹 일 위인가? 배당판의 흐름을 보면, 배당판? 배당판 토테미즘이요. 관계없어요. 들어오는 거하고. 초구 배당판과 말구 배당판, 연식 단식을, 그 토테미즘이에요. 바로 청나라가 영국한테 에, 대비했던 방식이죠. 개썰렸죠. 너의 눈, 코, 귀, 입이 토테미즘입니다. 정말 토테, 예, 정말 토테미즘이에요. 백오십만 년에도 안 돼요. 근데 지금까지 이런 걸로 해왔던 어, 분들이 아직도 이거라고 믿고 있고 하기 때문에 아, 모멸감을 느끼는데, 저는 그냥 팩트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했잖아. 한국인들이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 첫 번째 토테미즘이라고. 두 번째는 샤마니즘이요. 이 무당도 아니고 뭐 촉질, 매삭기질, 촉질, 매삭기질. 그럼 무당이 랭킹 일 위겠네, 경마. 어떤 분들은 마음의 산책, 너는 세나드 광장에 도박하러 가냐, 산책, 산책을, 산책을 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산책을 많이 하는 우리 할아버지들이 랭킹 일 위겠네요. 아침마다 하니까 강아지하고. 절간에 가서 심신수양을, 심신수양하고 경마랑 무슨 관계야? 그럼 스님이 랭킹 일 위겠네요. 매번 심신수양하는데 테레사 수녀님하고. 승부 의지를 하라. 의지들이, 의지, 의지. 그 샤머니즘이에요. 의지가 경마 잘하는 거면 티아라가 랭킹 일 위겠네요.
의미 가치 부여, 의미 가치를 부여해가지고 가치, 의미, 의미, 의미. 그럼 김춘수 시인이 랭킹 일 위겠네요. 허구한 날 뭐 의미가 있네, 의미가 없네. 김춘수가 랭킹 일 위. 마필의 눈을 보고서 마음을 보고 의지를 읽어야 아, 마필의 눈, 눈동자. 그러면은 라식수술 안과 의사가 일 위겠네요. 마필의 눈을 볼, 볼 수 있으면 샤머니즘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마하는 한국인들이 이 토테미즘이나 샤머니즘에 빠져 있다고요. 몹시 불쾌하죠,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맞잖아. 수의사가 뭐 질병을 제일 잘할 테니까 수의사가 랭킹 일 위라는 건데, 이 토테미즘과 샤머니즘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결정적으로 못하는 원인 두 가지가 본인들이 믿, 옳다고 믿고 그렇게 세뇌 받아왔고 그렇게 해왔던 방식, 토테미즘과 샤머니즘이다 하는 거죠. 이상 우주였습니다. 일 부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